Characteristics가 무슨 뜻이야, 얘들아? 특징. Characteristic은 특징. Agriculture가 뭐야? 농업. Society는? 농업 사회의 특징은 affect 뭐를 줍니다? 영향을 줍니다. 이해하시죠? 이 농업 사회의 long run이 뭐야? 장기적인 growth 어디에? 성장 패턴에, 성장 패턴에. Prior to는 뭐뭐 이전에, 뭐뭐 이전에. Industrial Revolution 무슨 혁명?
상,
산업혁명 이전에. 이해하죠? 뭐뭐 하면서 self-sufficient는 무슨 뭐야 이거? 자급 자족, 자급 자족과 땅에 대한 의존성이, 의존성, 땅에 대한 의존성이 limit 뭐 하면서? 제한하면서 motivation 뭐를? 동기를 제한하면서 뭐 하려는 동기냐면 증가시키려고 하는 거야. 이해하죠? yield는 뭐야?
주, 성향,
수확량이야. 수확량. Yield는 뭐라고 얘들아?
어,
수확량, 수확량. 수확량을 증가시키려는 동기를 제한하는 거야. 근데 여러분, 농업사회의 특징은 자급자족과 땅에 대한 의존성이 수확량을 증가시키려는 동기를 제한하고 있었대. 근데 여러분, Okey-dokey? 오케이. Even though 비록 뭐뭐이지만 몇몇 시도가 만들어졌습니다. 리폼 뭐 하기 위해서? 개혁하기 위해서. 개혁하다. 농업 생산을 개혁하기 위해서, 농업 생산을 개혁하기 위해서 몇몇 시도가 만들어졌어. 됐나요? 시도가 만들어졌지만 낮은 수준의 테크놀로지 뭐가? 기술. 낮은 수준의 기술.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뭐 가능한?
이용,
이용 가능한. 이해하죠? 이용 가능한. 이용 가능한 낮은 수준의 기술은 could not capitalize on, capitalize on은 무엇 무엇을 이용하다, 활용하다 라는 뜻이야. 이용하다, 활용하다. 이용하고 활용하지 못했어. Affect 뭐를?
양,
영향을. 뭐의 영향이냐면 그러한 시도의 영향을. 됐나요? 오키도키?
Moreover는 뭐야, 얘들아?
게다가.
게다가. Moreover는 게다가. Moreover는 게다가. 똑같은 거 뭐였죠? 게다가. Furthermore. Moreover, furthermore는 꼭 알아놓자. 이해하죠? 게다가 inelasticicity가 무슨 탄력성?
이탈.
비탄력성. 탄력적이지가 않아. 이게 농업은 수요가 비탄력적이야, 되게. 왜냐면 전체 인구가 먹어야 될 양이 있잖아. 그래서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가 없단 말이야. 그리고 당장 지금 내가 너무 배고프다고 해서 갑자기 생산을 늘릴 수 있는 것도 아니야. 왜냐면 이게 시간이 걸리잖아, 그지? 수확을 할 때까지. 이해하죠? 탄력적이고 공급은 또 뭐해? Instability는 뭐해?
불안.
불안정한, 불안정성. 비탄력성과 불안정성. 그리고 가격에 대한 격차. 가격 격차들은 prevent 뭐 하나, 얘들아? 막았습니다. 뭐를? 아까 capital 뭐라고 했어?
자원.
자본의 accumulation? 그지? 자본의 축적을 막았습니다. 그 자본의 축적은 필요한 거야? 필요되어지는 거야?
음.
필요되어지는. 어디에 필요되어지냐면 재투자에 필요되어지는 거야. 이해하시죠? 어디에서? 농업 기술에서. 수요가 비탄력적이고 공급이 불안정하고 가격이 도시랑 시골이랑 다 틀리고 하여튼 막 이런 가격 격차는 막았습니다. 자본의 축적을 막았어. 재투자에 필요되어지는. 이해하죠? 어디에서? 농업 기술에 있어서. 모든 이러한 요소들은, 모든 all은 무슨 사이더라? 하여튼 뭐 어차피 상관없으니까 모든 이런 요소들은 만들어냈습니다. 악순환을 만들어놨어. 악순환. Vicious circle. 여기 동그라미, 악 동그라미, 악순환. Such that는 뭐뭐 할 정도로, 뭐뭐 할 정도로. Such that은 뭐뭐 할 정도로. Such that은 뭐라고, 얘들아? 뭐뭐 할 정도로.
아,
이게 원인과 결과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하나요, 여러분? 자, 모든 이런 요소들은 만들어냈습니다. 악순환을 만들어내. 뭐 할 정도로 악순환을 만들어내냐면 그 악순환이 agricultural, 뭐야?
오,
농업적인 생산이 그래서 그 악순환 때문에 could not boom했어. 크게 증가, 크게 성장하다, 증가하다 뭐야?
증가하다.
크게 증가하지 못했어. 증가하다. 네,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어허, 이거 필요 없는 문장이야?
네.
필요 없는 문장인 거구나. 4번 필요 없다, 그치? 농업 생산을 increasing 뭐 시키는 것?
증가시,
증가시키는 것. feed 뭐 하기 위해서?
먹이,
먹이기 위해서. 증가하는 전 세계의 뭐를?
인구,
인구를. While 뭐뭐 하면서, 뭐뭐 하면서. At the same time 뭐야, 얘들아?
음,
동시에, 동시에. Conserve 뭐 하면서?
보조,
Conserve는 보존하면서, 보존하다. 뭐를? 자원을 미래 세대를 위해서. 이해하죠? 그렇게 농업 생산을 증가시키는 것이 연결하고 초래합니다. 뭐를 초래하냐면 추구를 초래하는 거야. 추구. 뭐에 대한 추구냐면 sustainable 뭐야?
보조,
지속 가능한 농업 방법의 추구를 로 초래한대. 이해하죠? As a result가 무슨 뜻이냐?
결과,
결과적으로 농업사회는 보여줬습니다. 장기간의 decelerate 무슨 뜻이야? 둔화하는, 느려지는, 둔화되는. 이해하죠? 악셀의 반대말이죠. 악셀하면 가속하는, decelerate 하면 둔화되는. 이해하죠? 둔화하는? 둔화되는? 둔화되는. Sorry. <laughs> 둔화되는. 성장 패턴을 in history 역사에서. 이해하시죠, 여러분? 오케이.
여긴 안 나온다. 왜 농업 사회가 역사적으로 보여주었니? 장기간에 느려지는 둔화되는 성장 패턴을. 이해하셨죠? 많은 의미 나왔죠? 다시 읽어보세요.